박정재, 이미진 부부 차에 탔습니다. 지금 키기만 하면 말들이 없어져요. 이렇게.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사장님 나오셨다. 인사해라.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그렇지. 아, 잘하고 있어 아주.
데리고 온 거야, 가서?
아, 좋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가져가면 음성 안 담겨. 아니면 그 앞에 음성을 키우고 가, 여보. 어? 담기는데.
왜 안 와? 어우, 해가 진하네.
아직 안 왔어?
네네. 애들 빵집 갔어? 둘이. 아우, 형님 안 피곤해요? 아우, 대단해 진짜. 아, 봉투봉 네 번째 도봉산, 예, 산행을 출발하도록 커피 한 잔씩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우.
날씨가 좋구나.
소리 안 나오잖아.
치즈.
감사합니다. 아, 네 번째. 아, 도봉산.
아주 빼 좀 아좀 씨.
도봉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코스 마당바위 찍고, 네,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따 뵙겠습니다.
마당바위만 가자.
회의치에서 아, 천축사 마당바위로 해서 신선대 갔다가 특수산악구조대로 내려오고 싶습니다만 어찌될지 상황 봐야겠습니다. 정말 view, 와, 아, 우리 날다람쥐 회장님하고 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있어? 아직까지 컨디션 괜찮아요?
아, 대단합니다. 아, 갈림길.
우와. 사분의 일 지점?
아, 저, 아, 어마어마합니다.
사분의 일이 나왔어요 벌써?
근데 이제 저 구간이 힘드니까 시간이 훨씬 짧아도 오래 걸리지.
아, 아, 하늘이, 와. 어, 미진이, 어, 선두 페이스 바짝 쫓아와서 올라왔습니다. 아, 소감이 어떻습니까? 제 겁니다.
죽겠어요.
계단이 엄청 가파라.
천축사 도착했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아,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라고 천축사로.
일로 오시면 됩니다. 아, 맛있다.
삼천 배 해야 되나?
아, 세 번 하고 곱하기 백을 외치시면 됩니다. 아, 영롱하지 않습니까? 아, 이 봉투봉을 위해서 합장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봉투봉의 안전한 산행을 위하여
오늘 무사히 무사히 신선대 갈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자운봉까지 일 킬로미터 남짓. 아, 마당에 올라가는 길 마저 올라가고 들어가겠습니다. 명당자리를. 와, 어마어마합니다. 습, 똠양숲을 준비했습니다. 아주 어울리는 미니 정제가 김밥 하나 준다고 합니다. 오, 이거 멋있어 보여. 멋있어. Thank you thank you. 하나. 막둥이 진짜 패션 센스는 진짜 와, 진짜 어디 왔어요? 그분?
네.
아, 좋습니다. 오면 가죠.
아, 그러지 마.
농담, 농담, 농담.
에이에스엠알. 맛있다. <laughs> 시키니까 다 해. <laughs> 우리 언니.
그거 형이 준 거를 먹어야 돼, 정진아. 그거 포도당이거든? 어? 어. 좋은 자세입니다.
오빠 오늘은 괜찮아요?
네.
지난번에 되게 아팠잖아.
그랬나?
오빠 체했잖아.
<laughs> 오빠 막 체하고.
그, 여러분 저 뒤에 아, 우리가 이미 벌써 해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가는 모습. 야, 박수 한번 치면서 올라갈까요? 아, 정말 여러분들 진짜 이게 진정한 봉투봉. 지금 꼭대기 어디 어디에 간다고요?
신선대요.
신선대 신선노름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되게 좀 먹는 거를 가볍게 먹으면서 올라오고 있거든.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아, 그럼 뭐. 오전에, 오전에 길이 이제 어 상당히 가파라지고 있어. 되게 힘든데. <gasps> 저 위에 돌멩이 꼭 떨어질 것 같지 않아? 그지? 와.
아, 고양이야.
여기 와서 좀 쉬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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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덴마크 편 최근에.
어, 어.
아, 우리는 정말 멋있습니다. 아, 경치가. 아, 아, 정말. 어, 이 오르는 여정을 안 찍을 수가 없네. 아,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같이 오고 있어. 후.
아, 여기 못 올라가게 돼 있구나.
날씨가 아, 좀 도와줍니다. 아, 우와, 이거 뭐, 그 형용이 됩니까? 이게 담기나요, 이게? 와, 말이 됩니까, 이게? 아, 우리 회원들 아주 아, 자랑스럽습니다. 아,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뭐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와우, 정말. 저희 일행이 다 안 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내려오기 올라오기 기다릴 때 여기서 찍으세요.
내려가시 지켰네.
바다처럼 보여.
아, 아, 진짜 도봉산 지킴이다 저분 진짜. 정진이 저기 와 클로저 정진 와 대박.
나옹!
회장님 진짜 감격의 눈물이 나옵니다. 제가 진짜 매번 이렇게 진행할 때마다 진짜
오빠 가로로도 찍어주세요.
내 결국 올라올 줄 알았어.
아,
마당바위는 개코. <laughs> 대가리 먹어야지.
아 즐겁습니다. 정진이 좀 쉬고 같이 가죠, 여러분.
아니야, 나는 오래 쉬는 것보다. 아, 여기 정상 사진 찍는데. 근데 여기는 못 올라가서 여기가 정상인 거 아니야?
아, 아
이게 자운봉.
여기 시선대.
보입니까?
어. 신선대 이거야.
아,
그래? 결국 세기가 자운봉인가?
어. 어, 자운봉이 제일 높은 봉우리인데 저긴 못 올라가.
계속
이거 철봉 튼튼한 거지?
아니.
구름이 떵 하고 있습니다.
우와!
정말 구름이 아 정상의 도너츠 같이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멋있어.
또다시 보이는 city view.
와, 우리 미진이 장하다, 장해.
아,
어우, 다 왔다. 어, 유진아, 해냈다. 또, 또 했다, 우리.
아,
아, 이 정도 view는 나와줘야지. 어우, 너무 멋있어.
어우, 어우, 헐!
와.
이것이 바로 정상의 맛.
아, 여기가 정상이야?
아,
여보, 거꾸로 우리 다 보이니까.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승현이.
또 왔쇼? 어. 또 속아서 왔쇼?
어, 하늘도 너무 좋다.
<laughs>
응? 마당바위 가자더니 또 왔쇼? <laughs>
너무 멋있어.
아,
우와, 저기, 저기, 이게 보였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
왜 북한산이지?
응.
우리는 중국 때문에 안 돼. 아, 멋있다.
어, 진짜 너무,
자, 사진들 좀 많이 찍어서 공유해 주세요. 나 카메라 꺼낼 힘도 없어요.
너무 좋다.
아,
다 같이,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도 찍어야 돼.
와, <laughs> 이렇게 멋있다고?
마지막에 다 같이 찍어요.
저거 때문에?
이렇게 멋있어도 됩니까?
정말 멋있지?
와, 정말 이 구름이
응.
어.
<laughs> 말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 뒤에 저 돌멩이 나오게 사진 찍어줄게.
아, 정말 절경입니다.
어, 이게 그거거든.
아, 그래?
이름이 많아졌다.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찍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여보 정말 실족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여기 없었는데. 좋다, 좋아. 어, 멋있다.
아,
바람? 와, 이쪽 view 좋긴 하네.
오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 우리는 내려갑니다.
산은 다 연결돼 있다. 저게 끝이 아니다. 막 이랬잖아. 아, 이미지 너무, 너무 귀여워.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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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찬 산행. 아, 진짜 온 길하고 다르게 레스큐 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거 한번 먹을래?
천천히 갈게요. 여기가 길이 어 경치도 좋다. City view. 산에 와서 city view.
이제 여름용품 또 사야 돼.
여기 훨씬 반응이 좋네요. 아, 역시 잘 내려와서 다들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백만 원이 뭐야?
다들 뭐 막걸리 먹을 생각에 신이 난 것 같습니다. <laughs> 저러고 또 올 거면서. 알콩이 달콩이.
달콩이 달콩이 무슨.
아, 석굴암으로 올라가는 저 위에 절이 보입니다.
어, 멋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어떻게 왔는지? <laughs> 현 위치가 산악구조대가 있고요.
안전상식 같은 거 제대로 배우고.
아,
어, 생긴 거. 어.
어, 아까 왔던 출발점. 아, 오늘 실족한 사람 한 명 없이 마무리까지 잘 도착했어요. 기분이 좋습니다. 저기 갔다 왔어요. 아, 대단합니다. 자, 소감 한 말씀.
해냈습니다. 빨리 맥주 먹고 싶어요.
도봉산 아주 멋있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정진이도 끝까지 완등하고 좋은 날씨였습니다.
하면 된다는 걸 오늘 보여준 겁니다.
오늘 더할 나위 없었다.
Remember, remember, forever.
낙오는 있지만 포기는 없다. I got it. <laughs>
네, 실족 없이 다 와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여러분, 앞에도 산이 있습니다.
저거는 뭐야?
아.
서울에 있는데 위주로 먼저 가.